자, 봅시다. 해볼게요. 자, 십육 번 한번 봅시다. 십육 번. <clears throat> 자, 십육 번 보니까 이렇게 돼 있다. 그지? 자, 봐. A, 자, 이것도 봐봐. 자, 일단 우리가 주어진 게 A 플러스 B가 주어져 있고, 봐봐. 그 다음에 A 삼승 플러스 B 삼승이 주어져 있으니까, 그럼 이 새끼로 쓰는 걸 일단 먼저 생각해 볼 수 있잖아. 만약에 네가 이 길을 갔는데 이 길에서 나오는 게 없다 해도, 그럼 딴 걸로 또 해보면 되니까, 액션을 취하고 안 취하고는 완전 천지차이야. 자, 일단 이거 써놓고, 이거 써놓고 나니까 뭘 구할 수 있어, 지금? 쟤 둘 가지고. A, B 구할 수 있잖아, 딱 봐도. 맞나, 얘가? 어, 그렇게 써놓고 보면 되는 거야. 잠깐만, 얘가 이십이니까 이십 쓰고, 얘는 이네, 이니까 이에 삼승한 팔이고, 이 계산도 이거 뭐 계산이, 너희 계산이 안 되는 친구들이 아니야. 자, 이거는 이잖아. 이거 썼어. 넘겨주면 십이고, 얘는 마이너스 육에이비니까, 그럼 에이비가 마이너스 이라는 것도 일단 하나 추가했다. 이렇게 써주고 일단. 맞나, 얘가? 됐나? 오케이, 오케이. 알겠지? 제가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 지금. 그지? 자, 근데 우리 지금 뭘 구하래? 피큐로 구하래. 근데 P가 뭐라고? P가 에이비고, 아, Q가 이건데. 자, 봐봐. 그럼 피큐 곱하기니까. 그럼 이제 여기서 아직 안 끝났지. 왜? 지금 우리가 주어진 게 그러면 얘랑 얘랑 얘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건 얘는 있네. 저기 있잖아. 마이너스 이. 얘는 마이너스 이미 구한 거고, 우리 지금 이제 얘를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맞잖아. 근데 얘를 알아야 되는데, 얘 뭐로? 아까 했잖아. 뭐. 미주가 아까 얘기했잖아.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뭐? A 플러스 B의 제곱에 얘 둘이가 같아지려면 여기 뭐가 필요해? 마이너스 사에이비가 필요하다, 이 말이야. 맞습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에이비고 얘가 플러스 이에이비니까 마이너스 사에이비를 해줘야 마이너스 이에이비로 양쪽이 같아진다고. 오케이? 어떤 느낌이냐? 계속 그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야. 내가 여러분 보여주는 이유가. 알겠지? 그러면서 너희도 익숙해지는 거지. 자, 그럼 요건 어떻게 돼? 얘를 구하, 얘를 구하고 싶은 거 아니야. 맞잖아. 그지? 네가 하는, 네가 써놓은 곱셈 공식 말고 다른 걸 절대 쓰지 않아. 알겠지? 어. 물론 이제 변형을 해야 될 때도 있어. 근데 그런 문제는 내가 아직 안 내준단 말이야, 너희한테. 자, 사. 얘는 에이비는 마이너스 이니까 놓으면 플러스 팔 되네. 그지? 그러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뭐? 십인데, 그러면 A, A가 B보다 크대. A가 B보다 크니까 얘는 양수니까 여기서 A 마이너스 B는 어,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중에 양수라 했으니까 양, A가 B보다 크니까 플러스 이 루트 삼만 갖고 온다. 그지? 그럼 얘가 이 루트 삼이다. 얘는 마이너스 이다. 두 개를 뭐하래? 곱하래. 그지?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다. 됐죠? 알겠죠? 어. 또 let's go 가자.
십칠 번에 이 번.
십칠 번에 이 번. 같이 봐, 또. 어, 자, 얘도, 봐봐. <clears throat> 자, 자꾸 이러면서 익히는 거야. 알겠지, 친구들? 자, 봅시다.
칠 번에 이 번?
기꺼이 지금은 쌤이 다 풀이해준다. 필요하면.
칠 번, 일 번도 다 해주시면 안 돼요?
일 번은 할 게 없어. 얘는 요, 요거, 요거랑 요거, 엑스와이, 요거, 엑스와이 나와 있고, x제곱, y제곱은 뭐로 풀면 되니?
인정이래요, 이주가. 이 주 틀렸대요. 한 번만 해주세요.
이거 이렇게 써놓고 풀어봐. 알겠지? 어. 그럼 끝난 거지? 맞잖아. 그지? 얘는 얘로 구하고, 어, 끝났잖아. 자, 요거 해볼게요. 요거. 자, 요거는 어떻게 돼? 여기에 y, 여기에 y, 여기 x, 여기 x 해주면 통분하면 되지. 통분하면 어떻게 되나? xy분의 얘는 뭘 구하라는 얘기야? x 삼승, y 삼승. 아, 그러면 얘만 구하면 되는구나. 얘는 알고 있잖아. 이미 저 삼이라 나와 있잖아. 그죠? 그럼 얘를 구하면 얘는 x 삼승 더하기 y 삼승은 x 플러스 y의 삼승 빼기 요거다, 이 말이야. 맞죠? 맞죠? 오케이? 그지? 그럼 더 나와 있네, 여기. 그랬잖아. 하면 얼마? 오, 백이십오, 삼승. 얘는 빼기 삼, 곱하기 엑스와이 삼, 아, 요거는 또 오네, 그지? 어. 구, 사십오, 사십오 빼. 사십오 빼면 팔십이가? 그지? 팔십. 얘는 팔십. 다 나왔다, 이거. 됐어, 끝났잖아. 됐어? 응. 우리가 구하는 모든 과정 그대로, 이 말이야. 같은 얘기지, 다. 어. 그래서 너희가 곱셈 공식을 지금 암기한다기보다는 적용하는 연습을 계속 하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야, 쌤 말은. 어. 어. 이제는 같은 건 안 푼다. 어. 너무 많이 했다. 다 같은 거 아니야? <laughs> 그래도 애매한 게 있나? 얘기해봐. 뭐 이런 거 안 돼? 이십일 번 같은 거는 했어?
네.
응. 이십이 번도 뭐 거의 똑같은 문제인데.
여기서 다 맞았어요.
이거 삼 분의 팔십이요, 그러면?
어.
삼십구 번에 이 번.
삼십구 번까지 가야 돼? 그 전에도 있으면 얘기해봐.
아니다.
네, 이십오 번.
아 근데 이십오 분부터 했긴
어. 아, 유형 모르겠다고.
했어요.
했는데 아까 그 유형
어. 자, 이거는 오늘 한번 다시 연습하자. 알겠지? 다시 연습하고 삼십구 번은 뭔데? 요 유형은 다시 연습할게, 오늘. 삼십구 번은 어떤 거야?
삼십구 이 번, 삼십구
아, 저, 저거구나.
어, 저도요.
번에 이 번.
어. 자.
삼십구 번에 이 번?
그래, 한 번 더 풀어줄게. 똑같은 거지, 또. 어. 자, 또 똑같은 거야. 잘 봐. 어. 적어놓고 보면 똑같은 거야. 알겠지? 자, 이거 풀이하고 좀 줄 거야. 잘 봐. 잘 들어, 잘 들어. 자, 잘 봐. 어. 자, 봅시다. 자, 얘도 봐봐. 그럼 X, 얘도 어떻게? X 플러스 Y가 지금 삼이고, X 삼승 플러스 Y 삼승은 어, 구라고 주어져 있는데, 내가 구하는 게 얘야. 얘를 구하고 싶어. 어? 근데 봐봐. 네가 얘를, 얘를, 구- 얘를 구하고 싶으면, 얘를 구하고 싶은데, 얘를 구하려면, 네가 아는 건, 얘 아니면, 얘 아니면 얘는 이엑스와이니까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에서 엑스와이 없어지면 얘는 똑같다 이 말이야. 얘 아니면은 x 마이너스 y의 제곱에 플러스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니까 플러스 엑스와이 없어지면 얘는 똑같다. 요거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써야 되는데 지금 뭐 x 플러스 y가 주어져 있으니까 맞나? 얘를 쓰면 되겠네. 맞잖아. 판단이 선다고. 왜 x 플러스 y 삼이니까 삼 넣으면 얼마야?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삼 넣으면 구니까 구 빼기 이엑스와이. 자, 그럼 내가 이제 얘를 구하기 위해서 뭐만, 뭐만, 뭐만 구해내면 되는 건데? 얘만 구해내면 되는 거 아니야? 맞잖아. 맞잖아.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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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식 두 개로 할 수 있지. 뭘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잖아. 니 아는 거 하나밖에 없다니까. 니 아는 거 이거밖에 없어. 삼승에
근데 구가 어디서 튀어나온 거예요?
그거 어디서 튀어나오기는 얘가 삼이니까요. 그렇지 뭐. 어, 어, 그렇잖아. 그지? 내가 구하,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써놓고, 그럼 내가 이걸 구하기 위해서 뭐가 더 필요한데? 엑스와이가 더 필요하다는 게 눈에 딱 들어오잖아, 이제. 그럼 얘는 얘 둘이로 최대한 할 수 있는 거 한번 보자, 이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맞나? 어? 그러면 얘가 얼만데? 구라고 나와있네. 얘는 얼만데? 삼이네. 삼의 삼승이 그 이십칠. 빼기 삼. 얘는 모르지. 얘를 구하고 싶은 거 아니야. 얘는 삼이잖아, 지금. 맞나, 얘가? 그래 놓고 이제 한번 정리하면, 어, 마이너스 구엑스가, 어, 구엑스와이, 구엑스와이가, 얘 넘어가면 얼마야? 마이너스 십팔이가, 그지? 어, 그래서 엑스와이는 이라는 거 알 수 있고, 여기다 이만 넣어주면 되네. 그러면 이 넣어주면 구 빼기 사 되니까 얼마? 오가 이렇게 나온대. 알겠어? 자, 또 똑같지? 또 우리가 하던 거기서 끝나는 거잖아. 맞잖아. 그걸 나열해 놓고 시작해, 그냥 차라리. 처음 할 때는. 나중에는 필요한 것만 막 뽑아내는 능력이 길러지는데, 처음에 안 될 때는 계속 그냥 나열해 놓고, 아니, 그 곱셈공식 변형하는 거 딱 펼쳐놓고 그냥 봐도 돼. 그래서 그러면 써보라고 한 번 더. 한 번 더 써보면서 너희한테 익숙하게 만드는 게 중요한 거야. 알겠지? 어. 어.
다시 봐.
사진 모양. 아, 사십은 좀 어려울 수 있어. 얘는. 얘는, 얘는 내가 너희한테 제대로 가르쳐 준 게 아니라서. 자, 여기까지 설명하고 잠깐 쉴게. 자, 보자. 아. 자, 얘는 좀 특이해. 자, 보자. 형님들. 자, 지금 이렇게 돼 있어. 봐봐. 요거만 딱 보고. 자, 쉰다. 좀 시작. 보자. 아. 그래서 배는 괜찮아? 배는 괜찮아? 어. 아니, 그, 그, 검사하고 막 이랬어. 어. 아이고, 씨, 힘들다, 힘들다. 근데 진짜 이게 완화쌤도 요번에 그 추석, 추석 때부터 한 열흘을 안 낫는 거야. 이 기침 계속 나오고. 지금은 진짜 많이, 아직도 목이 약간 좀 그렇지. 근데 지금 그게 많이 좋아졌는데, 와, 진짜 미치겠더라고. 이상하게 안 낫더라고, 그래. 이게 쳐늙어서 그렇나?
안 돼.
아, 씨, 그지. 아, 그지. 봐봐. 어, 자, 자. 어, 자, 요거 이렇게. 어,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이제. 아, A, B, 그 다음에 B, C. 자, 얘를 이제 구하고 싶어. 맞지? 근데 이거, 야, 네가 이건 본 적 있잖아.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다. 뭐, 그건 해본 적 있잖아. 근데 지금 여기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이런 게 없잖아, 지금. 그리고 A, B, B, C 이런 것도 없잖아. 자, 그래서 얘는 변형이 필요한데. 자, 잘 봐봐. 요거는, 요거는 이제 봐야 알 수 있어. 해봐야 알 수 있는 거니까. 자, 쌤 한번 봐봐. 내가 요 앞에 얘하고 똑같이 맞출 거야. 요 앞에 이분의 일로 확 묶었다. 자, 잘 봐. 이분의 일로 확 묶으면 얘는 그러면 이에이 제곱 되는 거고, 얘는 이비 제곱 되는 거고, 얘는 이씨 제곱이고, 자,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얘는 그러면 이에이비고, 얘는 그러면 이비씨고, 얘는 그러면 이씨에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지. 어차피 이분의 일을 다시, 다시 다 보내면, 다시 다 보내면 다시 얘 아니야? 맞잖아. 내 작업을 좀 한 거야. 됐지? 자, 요 상태에서 잘 봐봐. 요 상태에서. 자, 요거는 왜, 요, 제, 이거 나중에 자주 볼 거기 때문에 지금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 한번 해보자고. 자, 봐봐. 이렇게 써도 상관이 있나 없나?
네.
상관없지? 똑같은 이에이 제곱이지? 어.
없어요.
아, 가자. <laughs> 쳐맞, 쳐맞으려고, 저기.
없다고요.
자, 가자. 아, 아. 자, 이렇게 쓰고, 자, 얘는 그대로 써놓을게. 자, 아무, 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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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식 세 개는 지금 다 같은 거지? 맞나요? 맞나요? 자, 이제 잘 봐. 이제부터 봐봐. 이제부터 봐봐. 어? 잘 보세요. 응. 잘 봐. 자, 이제 대답한다. 대답한다. 이다이부터 대답한다. 자, 내가 이렇게 쓰, 이렇게 또 체크할게. 잘 봐. 얘 하나랑, 얘 하나랑, 얘 하나 하면 뭐가 돼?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하면 뭐가 되지?
A 마이너스.
A, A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에이비. A?
플러스 B에
이거 맞지? 맞잖아. A제곱 플러스 B제곱. 연호야, 맞나?
플러스네.
맞지? 자, 그럼 또 봐봐. 연호한테 물어볼게. 연호 맞다 했으니까. 가자. 연호야, 가자. 요거하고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이비씨 하면 뭐가 되지?
플러스
아, 저 참 졸라 똑똑하다니까, 저거. 공부를 안 해서 그러지. 어. 그지? 이렇게.
아.
맞나? 맞나? 어, 이제 봐봐. 이제 동그라미 친 건 다 했지? 뭐 남았어? 뭐 남았어? A제곱, C제곱, 얘 나왔잖아. 맞지? 어, 얘는 뭐라고 쓰면 돼? A 플러스 C의, 자, 얘를 이렇게까지 온 거야. 지금 맞나? 그렇게 하고 나서 저 봐봐. 아, 집어 쳐넣으면 되네. 맞나, 얘가? 맞나? 맞나? 콜. 알겠지? 어, 이런 걸 몇 번 보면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이분의 일에 A 플러스 B는 뭐야? 여기 있네. 삼 플러스 루트 일에. 에이, 좀 더럽게 돼 있네. 삼 플러스 루트 이에 그러면 얘는 제곱이고. B 플러스 C는 삼 마이너스 루트 일에 삼 마이너스 루트 이에 제곱이 되는 거고. A 플러스, 아, 합산 아니고. 자, 어, A 플러스 C는 사니까 얘는 십육이 돼서 이렇게 되는 거지.
맞나, 맞나, 맞나? 맞나, 맞나? 자, 자꾸 이거 보면 된다, 알겠지? 자꾸 봅시다. 자꾸 보고. 이거 처음 보니까 당연히 어떻게 돼? 아, 졸라, 졸라 신기하지만 이렇게 이상해. 예, 예. 근데 너희도 나중에 여러분 보고 정리하다 보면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알겠지? 왜냐면 이제 학교 시험에도 가끔 나온다. 자, 이분의 일에 이제, 이제 계산만 하면 돼. 근데 이거 이제 계산하는 거 어떻게 돼? A 더하기 B의 제곱이니까 다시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해야 되는 거야. 맞나? 그럼 A 제곱하면 구, 그 다음에 B 제곱하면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아, 플러스 이에이비 하면 육 루트 이 되는 거고, 얘도 똑같지. 그다음에 얘도 구, 그 다음에 플러스 이, 그 다음 마이너스 육 루트 이 되고, 플러스 십육 되는 거다. 맞지? 응, 잘 따라오고 있다 그래. 자, 이렇게 됐지? 얘는 얼마? 십일, 얘는 십일, 그럼 이십이. 그거 하면 얼마? 삼십팔 하면 삼, 이분의 일 곱하기 이제 이거 다 더하니까 삼십팔 나왔다. 이런 얘기야. 됐습니까? 그래서 얼마? 십구? 어, 이렇게 된다. 됐죠? 어, 그래서 이거는 이런, 이런 걸 어떻게 돼? 처음, 처음 보는 거야. 못 푸는 게 당연한 거야. 알겠지? 할 수 있다. 여러 번 보다 보면. 자, 그러면 이거 잠깐 쉬고, 잠깐 쉬다가 우리 그냥 요 한번 풀이 더 해봅시다. 필요한 거. 어. 괜찮아. 이거 또 오늘도 이거 연습하는 걸로 한번 더 줄 거야. 곱셈공식은. 열심히.